저는 믿음 생활을 한 지 얼마 오래되지는 않았지만 보면 좀 열정이 너무 없이 그냥 교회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많았는데 이번 이 에센스를 들으면서 좀 작은 일이라도 순종하면서 좀 열정을, 열심을 좀 내보겠다는 걸 다짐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이 교회에 왔다는 게 저에겐 축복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벧엘교회 와서 또 우리 좋은 목사님 말씀으로 제가 이렇게 같이 매일 어, 영적인 양식을 먹게 돼서 저는 그게 제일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아, 요즘에는 그 설교 들으면서 정리가 돼요. 이게 딱딱딱, 아, 이게 여기서 이래서 이렇게 믿었고 이렇게 해석됐구나. 그래서 저한테는 믿음의 성장이 지금 쭉쭉 올라오는데 깊은 뿌리를 내는 것만 연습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요즘에 가장 행복한 시간이 어, 와이프랑 금요 예배를 드리고 집에 돌아가는 길에 애들 뒤에 자고 있으면 이제 그 말씀에 대해서 쉐어를 하고 서로 뭐 힘들었던 거나 이런 것들이 다 풀어지면서 앞으로의 계획을 얘기하는 이런 부분들이 너무 좋더라고요. 정말 벧엘교회 잘 왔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고요. 이번에 어, 구역장으로 섬기게 되었는데 제가 해야 할 부분은 정말 순종하고 그리고 구역원들을 위해서 정말 기도 많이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이 신앙생활 에센스를 듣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섬김하고 헌신의 차이점도 단어가 차이가 있다는 건 알았지만 그게 깊은 뜻이 차이가 있는지도 몰랐고요. 너무 많은 거를 배우고 무엇보다 성경을 읽을 때 이 성경의 작은 섬세한 스토리 하나하나까지도 다 알게 해주시고 설명해 주시는 목사님 때문에 너무 지식도 풍부해지고 궁금한 것도 너무 많이 해결이 돼서 신앙생활이 정말 즐겁고 행복하고요. 무엇보다 아주 많이 변해가는 남편을 보면서 가장 행복합니다.
사실 성경을 수십 번 읽었는데도 요새 목사님을 말씀을 들으면서 완전히 그냥 확대돼서 무슨 확대경으로 <laughs> 성경을 보고 와, 이런 말이 있었네, 이런 뜻이었네, 이걸 생각하면서 우리가 이제 교회 갔다 갈 때는 둘이 쉐어하면서 와, 이 말가, 이 말씀 가지고 어떻게 저런 말씀을 뽑아낼 수 있을까? 와, 그 진짜 진짜 하나님이 하시는 거지. 그러면서 우리 둘이서 정말 행복한 마음으로 아, 진짜 이십 대 같아요. 청춘 같아요. 저희가 영적인 그렇게 힘을 얻고 있습니다.
교회 리더로서 이렇게 참 봉사를 하고 섬기면서 참 지난 그 섬김의 그 삶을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어요. 지금 현재 있는 구역장이나 참 그 리더들한테 제가 그 어떻게 도와드리면 잘 앞으로 잘 이끌어갈 수 있을까.
하는 게 거기에 이제 좀 초점을 둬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좀 기도해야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벧엘교회 와서 어, 즐거운 신앙생활을 하고 있고요. 제 목표는 이제 슬기로운 신앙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하여튼 가능하면 빠른 시간 안에 뿌리 내려서 그리고 무럭무럭 자라서 잔가지 쳐내고 기둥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뽑은 이제 구역원이 최종 확정은 안 됐지만 어, 다 구역종을 하셨던 분들이시더라고요, 대부분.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교회에 온 지 일 년밖에 안 됐는데 제가 어떻게 그분들을 섬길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오늘 이제 답이 나온 것 같습니다. 어, 제가 튀려고 하지 않고 아, 똑같은 사이즈의 기둥으로 간다면 예, 그분들을 함께 예, 이렇게 협력해서 예, 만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렇게 노-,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까지 제가 기독교라는 종교에 대해서 가지고 있었던 생각들이 다 오해와 편견이었다라는 걸 많이 좀 깨닫게 되었고요. 그 특히 이제 신앙생활 에센스를 하면서 가장 반성하게 된 거는 나는 정말 과- 좋은 구역원이었나, 그리고 우리 구역종님들께서 참 고생 많으셨다, 이런 생각 많이 하게 됐습니다. 어, 저도 이제 나중에 리더의 자리에 오르게 된다면 신앙생활 에센스에서 배운 내용을 토대로 훌륭한 리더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기뻐하시기에 순종해야 되고 하나님 기뻐하시기에 섬기고 헌신하고 충성해야 된다는 말씀에 하나님 기뻐하시기에 구역을 잘 섬기고 교회의 기둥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교회를 바르게 섬기고 어떻게 섬겨야 될, 되는지 말씀을 통해서 배우고, 사실 헌신, 충성 참 외면하고 싶은 단어거든요. 그냥 나랑은 또 상관이 없, 없게 그냥 다니고 싶은 그런 단어였는데, 부족한 마음을 좀 헌신할 수 있는 마음으로 또 충성할 수 있는 마음으로 이 교육을 통해서 좀 채워주시는 것 같아서 참 감사합니다.
아틀란타 이제 오 년 전에 왔고요. 벧엘교회 나온 지 일 년 팔 개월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어, 주재원으로 와서 한국 이제 돌아갈 날만 기다리고 계속 있었는데, 어, 얼마 전에 영주권을 이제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받은 건 아니고 이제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제, 어, 그 하나님께서 이곳에 부르신 이유가 있는 것 같다는 그 마음을 오래 이렇게, 음, 그, 어, 기, 기도하는 도중에 주셔서, 어, 이번에 이제 리더로 이렇게 시작하게 되고, 구역종 시작하게 되고, 어, 올해 사랑하라는 말씀을 많이 주셔서 이제 잘난 사람은 아니지만 이렇게 사랑한, 사랑하며 기도하는 구역, 구역종이 되고 있습니다.
이 교회에 와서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이 주일을 기다리고 금요 예배를 기다린다는 겁니다.
예, 제가 제 생에 있어서 이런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에센스를 하면서 느꼈던 가장 큰 점은 제가 제 신앙생활에 대한 부분들을 다시 되돌아보고 제 자신을 점검하게 됐다는 거고요. 에센스를 끝내놓고 제가 그 느끼는 가장 큰 변화는 말씀을 전해야 되겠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제 믿지 않는 형제들이 이번에 그 한국에서 왔는데 목사님 가르쳐 주신 복음을 전했습니다. 부부가 와서 처음 저희 교회, 그러니까 난생 처음 온 거예요. 그 남편은. 근데 오늘 너무 많이 울었어요. 예, 말씀을 듣고. 예, 저도 함께 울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영적 회복을 많이 되찾았다고나 볼 수 있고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기회에 목사님 설교에 너무나 많은 것들을 제가 배우고 또 영적으로 성장이 되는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앞으로 정말 하나님의 이 교회를 떠나지 않는 그 일꾼으로 준비된 사람으로 거듭나겠습니다.
어떤 어, 기둥으로 제가 여기 어, 세워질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것도 받아들이는 게 어, 저의 주제를 파악하는 길이라고 생각을 하고 기도하면서 어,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하겠습니다.
어, 너무 말씀이 좋고 쉬워서 어, 항상 기다려지는 예배였던 것 같고, 저는 항상 제가 너무 부족하다고 생각했는데 이번에 새로 구역종을 하게 되면서 어, 이번에 이제 리더로 나아가는 <laughs> 신앙생활 에센스를 통해서 배운 거를 많이 기도하고 복습하면서 네, 좋은 구역종이 되도록 해보겠습니다.
그 퍼즐처럼 항상 이렇게 맞춰져 있지 않은 느낌이었어요. 근데 이제 기독교 에센스랑 그리고 신앙생활 에센스를 들으면서 그 퍼즐들이 맞춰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 너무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은혜가 되는 시간이었고 그 실천해 나가는 제가 되고 싶고 그렇게 하고자 합니다.
제 생각에는 섬김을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는 섬김을 넘는 헌신이 필요했었구나. 나한테 그런 헌신이 부족했었다라는 걸 깨달았고요. 진짜 하나님이 어, 기뻐 받으시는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네, 칭찬해 주시는 그런 예, 종이 되고 싶다라는 음, 생각을 많이 갖게 되었고, 어, 그리고 교회 와서 벧엘교회 저희가 이제 온지 일 년 됐는데 너무 감사한 거는 저도 살면서 가장 정말 행복하게 정말 하나님을 기쁘게 바라면서 왔, 그 교회를 달려오는 올 때마다 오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저희 아이가 벧엘교회 와서 정말 하나님 인격적으로 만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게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그전에는 이제 억지로 이렇게 하자 하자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은 본인이 하나님을 만난 경험이 있기 때문에 본인이 알아서 이렇게 해주고 이런 부분이 너무 감사해서 정말 벧엘교회에서 다음 세대에 대한 부분이 그 비전에 있잖아요. 너무 감사하고 너무 네, 네, 너무 좋은 <laughs> 교회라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그 가운데서 어, 제가 보여지는 예배가 아니라 드려지는 예배를 하고 있고, 그 가운데서 예배자의 삶으로 제가 변하려고 노력하는 제 모습이 기특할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너무 감사하고, 어, 정말 예배자의 삶으로 살아갈 때 가정과 일터와 저의 삶의 터전에서 그리고 교회에서 열매 맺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집사의 정의가 그런 건지 몰랐어요. 목사님을 집중하게 해주는 사람이라는 게 집사라는 말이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저는 그냥 교회 오래 다니면 집사는 따라오고 요즘에는 뭐 고양이 키우는 사람도 집사, 뭐 개 키우는 사람도 집사 이런데 작살잡이인 목사님을 어, 집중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 있는 사람이다, 그런 사람 집사다라는 말이 굉장히 굉장히 은혜로웠고요. 그리고 또 목사님이 그, 그 말씀하실 때 그 작살잡이로서 스웩, 그 목사님의 스웩이 이렇게 그림, 머릿속에 그림으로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재밌었고, 그리고 또 하나는 구역종님이 얼마나 힘들까 그런 생각 배워서 지금, 어, 우리 구역종님 그전에는 제가 잘 안 그랬었는데 지금은 말씀만 나오면 바로 하트를 바로 날리는 그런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해야 될 점은 제가 음, 이민생활, 이민생활 일 세대로서 저희 아, 아이들을 어, 케이엠, 이엠으로 어, 의도적으로 어, 어떤 선입견에 의해서 나눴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저희 아이들을 데리고 저희 케이엠에 같이 어, 예배 참석하는, 그래서 가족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여기는 지금 교회 오고 싶어서 아침 여덟 시부터 일어나서 샤워하고 삼 부 예배 드리고 또 사 부 또 같이 드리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지금은 또 우리 와이프가 되게 신앙이 되게 좋아요. 몰랐었습니다. 제가 요번에 하나님 만나보니까 우리 와이프가 너무 존경스럽고 그리고 또 지금 우리 와이프가 저를 너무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걸 다 하니까 가서 자랑을 합니다. 우리 교회는 이런 걸 한다. 그러니까 와이프도 지금 너무 여기 오고 싶어 하고, 예, 예, 그렇게 됐습니다.
아내는 다른 교회 다니고 계시는 참고로.
그래서 지금 와이프도 오려고 많이 기도도 하고, 저는 이 교회에 와서 제 오십 살 됐을 때 최고의 선물이 이 교회입니다. 예, 정말 감사합니다, 목사님.
우리 목사님 말씀을 이렇게 듣고 보면은 아, 저걸 내가 읽었는데도 저런 깨달음이 없었구나. 아, 마음에 이제 생각하기로 이런 목사님하고 참 신앙생활을 평생 동안 해야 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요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정말 금요, 주일날 금요일날 막 기다리게 되고 막 사모하게 너무 사모하는 마음이 있고, 목마른 사심이 시냇물을 찾아 헤매듯이 요새 제가 정말 너무너무 행복하고 정말 너무너무 좋아요. 어, 헌신하고 봉사하고 정말 목사님 말씀에 정말 순종하며 정말 다니기를 원합니다.
벧엘교회 와서 우리 목사님 말씀을 들으면서 말씀이 너무 쉽고 너무 이게 제가 이렇게 신앙생활 오래 하면서도 이걸 어머 왜 이런 얘기를 처음 듣지 하는 그런 말씀도 많았고, 그러면서 하나하나 돌이키게 되니까 너무 감사했고요. 돌아보면서 내가 사역도 많은 사역을 하면서 어떨 때는 인간의 열심이 더 많이 들어간 게 아니었나 하는 그 생각도 하게 되고, 그러면서 아 이제는 정말 인간적인 열심보다 더 하나님 앞에 정말 사랑함으로 충성하는 그러한 기둥과 같은 종이 되어야 되겠다 하는 다짐을 하고 있습니다.
금요 예배, 주일 예배, 목사님의 그 강해 설교가 너무너무너무 저희는 너무 좋고요. 그래서 이 강해 설교를 통해서 제 그 부족했던 그 성경에 대한 거가 조금 풍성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강해 설교 듣고 또 집에 가서 그 같은 말씀을 다시 읽을 수 있고 또 노트를 열심히 하다 보니까 그 노트를 참고해서 다시 접목시키게 되게 하는 그런 습관이 벧엘교회에서 생겼어요. 아, 내가 대단한 사람은 아니지만 작은 일에 충성하자는 거가 먼저 이제 생겼고요. 어, 리더로 세워진다는 것은 어떤, 어떤 영역이 좀 넓어야 되고 좀 리더십이 있어야 되는 사람들만 하는 영역인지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내가 정말 작은 것에서부터 충성하면 하나님께서 더 정말 넓은 길로, 은혜로의 길로 인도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그 말씀을 들으면은 제가 그게 회개가 되고 그 말씀을 들으면은 아, 내가 정말 목사님 말씀하는 대로 내가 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try 하려고 그러고 내가 말씀 들을 때마다 나도 이렇게 변해야지, 어 이렇게 해야지, 그런 회개가 굉장히 많았고요. 나이가 좀 이렇게 들잖아요. 그 일에서 다 손을 떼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 교회에 와서 저도 그렇게만 생각하고 하고 있었는데 정말 능력도 없고 저게 없는데 목사님이 저한테 구역을 하나 맡아서 내년부터 해라 해서 순종하는 마음으로 아, 이게 나이가 상관없구나. 이게 칠십, 팔십이 돼도 내가 할 수만 있고 나를 어떤 그 사명자로 쓰면은 내가 주의 일을 해야 되겠다. 이런 결심이 쓰고 그 열심히 작은 일에서부터 충성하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목사님 말씀과 또 교회 훈련이 너무 좋습니다. 어, 저희가 홀리 클럽 아니면 이런 에센스를 처음 듣는데 어, 너무 좋고요. 작은 거에 충성하고 어, 거기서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는 다짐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여기서 배운 제일 기억에 남는 건 작은 것에서 충성해야 된다는 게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은데, 사람들 앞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어, 하나님이 주신 나, 나중에 주실 상을 기대하면서 기쁜 마음으로 주신 작은 일들에 충성하는 사람이 돼야겠다라고 생각했고요. 또 감사한 점은 저희가 이제 다음 달에 아기가 태어나는데 어, 아기 때문에 뭔가 핑계가 돼서 더, 더 섬기는 걸 덜하는 게 아니라 더 열심히 섬겨서 다음 세대가 다른 세대가 되지 않도록 기쁨으로 아이, 아이를 잘 믿음 안에서 키울 수 있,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신앙생활 에센스를 하면서 어, 리더가 되면 될수록 더욱더 섬기고 어, 순종하고 또 더 충성해야 된다는 것을 느꼈고요. 네, 더욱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교회에 순종하고 저희 목사님하고 리더들한테 순종하는 거에 대해서 더 많이 배우고 정말 그렇게 해야 되겠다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저희 아들도 그렇고 부모님도 그렇고 주변 사람들이 저희가 이 교회 다니면서 많이 바뀌고 그게 좋은 쪽으로 바뀌는 것들을 항상 얘기해 주시는 거 보고 나를 좋은 쪽으로 많이 성장하게 해주는 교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요즘 제가 사랑한다는 말의 순도가 이렇게 높았나 싶을 정도로 정말 하나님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데요. 이 벧엘교회에 와서 정말 성령님, 성령님 만나서 정말 거듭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이 말씀, 목사님 말씀 중에 이 기둥이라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생각하게 되었는데요. 이 죽은 나무만 기둥으로 쓰임받는 말처럼 정말 제가 죽어야겠다, 정말 음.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정말 언젠간 우리가 다 죽잖아요. 또 그 하나님한테 갈 건데 미리 제가 어, 죽어서 아, 정말 죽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순종하고, 그리고 저희가 또 새 구역종이 되었는데 그 마음으로 어, 좀 거듭나고 싶습니다.
저는 어, 신앙생활 에센스를 통해서 어떻게 보면 작은 순종으로 시작한 그 섬김에서 이제는 헌신으로 넘어가는 그 마음을 좀 준비할 수 있게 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구역종으로, 이제 야고 구역종으로 나아갈 텐데, 어, 그때 이제 교만하지 않고 참고 견디면서 어, 정말 충성되게 꾸준하게 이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는 마음을 좀 주셨습니다. 어, 어, 저도 기둥에 대한 생각을 많이 했어요. 예, 죽은 나무만 기둥으로 쓰임 받을 수 있다는 말. 어, 저희들은 어쩔 수 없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깨닫고 우리 안에 있는 많은 가지를 좀 쳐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동안 제가 기준이었던 이거 순종, 섬김, 헌신, 이 충성을 이 공부를 통해서 아, 하나님의 기준에 맞는 어, 순종과 섬김과 헌신, 아, 충성을 해야 되겠다. 이것을 제가 깨닫고 또 느끼고 이제 제가 그렇게 해야 되겠다는 것을 다짐했고, 또 제가 이제 아틀란타에 와서 벧엘교회를 만나서 그것도 하나님이 인도하신 것을 제가 믿기에 아, 이 교회의 기둥이 되겠습니다. 기둥이 되려면 아까 했듯이 곧아야 한다. 가지치기를 해야 된다. 자리를 지켜야 된다. 내가 죽어야 된다. 아, 이것을 마음 중심에 두고 기도하면서 말씀으로 준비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